<laughs> 네. 당연히 앵콜 안 하고 가면 저도 안 하고 가기도 싫습니다. <laughs> 앵콜 당연히 준비해갖고. 네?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, 보은 제가 보은을 처음 와보는데, 네, 충청북도를 제가 아예 처음 와보는데 정말 공기도 좋고 너무 좋네요. 네, 벚꽃길도 정말 예쁘고, 네, 여기 오신 분들도 너무 예쁘고, 네, 너무 예쁘고 잘생기고 <laughs> 너무 분위기도 너무 좋습니다. 그렇죠? 오늘 날씨가 약간 흐려가지고 조금 쌀쌀하죠? <laughs> 괜찮나요? 네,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앵콜곡 보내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좀 물 한 잔만 해볼까요? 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네, 거기도 거기 위에도 사람들이 있었어요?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아니, 이게 조명이 너무 세니까 제가 잘 안 보여요. 아, 거기 위에도 계시군요. 아, 감사합니다. 잘 보이시나요? 네, 오늘 아주 좋은 추억 되시길 바랍니다. 네. 네, 여러분 앞으로도 보은 벚꽃길 축제 많이 사랑해 주시고, 저는 박지현이었습니다, 여러분. <laughs>